안녕하세요. 미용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번 주말에 예약 좀 하려고요.
어떤 디자이너 선생님으로 해드릴까요?
아무나 잘하시는 분으로 해주세요.
예약 가능한 선생님 중 잘하시는 분으로 예약해드릴게요. 어떤 시술하세요?
커트 하면 얼마예요?
남성 커트는 3만 원이에요.
네, 그럼 그렇게 예약해 주세요.
예약은 몇 시로 도와드릴까요?
토요일 오후 1시에 돼요?
네, 토요일 오후 1시 에드워드 선생님에게 남성 커트 예약해드릴까요?
토요일 오후 말고 일요일로 해주세요.
네, 일요일 오후 1시 에드워드 선생님에게 남성 커트 예약해드릴까요?
네.
카톡으로 예약 문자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미용실입니다.
저 머리 좀 자르려고 하는데요.
이전에 하신 선생님으로 해드릴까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날짜랑 시간은 언제가 좋으세요?
내일 5시요.
네, 내일 5시 남성 커트 예약해드릴까요?
죄송한데 잠시만요.
네.
아, 죄송한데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용실입니다.
저 아까 전화했던 사람인데요.
네, 내일 5시 남성 커트 예약해드릴까요?
아, 네네, 그렇게 해주세요.
카톡으로 예약 문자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